안녕하세요 여러분. 굿모닝 행정학 진행하는 여러분의 영디 최영희입니다. 자, 우리 오늘 이십오 일차입니다. 진짜 시간이 빠르죠. 오십 일 대작전의 딱 절반입니다. 이십오 일차. 오늘 끝나면 이십오 일차니까 절반이 끝나고 내일 새로운 절반의 시작입니다. 뭐 의미를 부여하는 건 월요일도 부여할 수 있고 일 일에도 <laughs> 부여할 수 있고 이십 일에도 부여할 수 있고 중요한 건 우리의 마음인 것 같아요. 어떻게 열심히 해나갈지 마무리를 이제는 어떻게 잘해야 될지에 대한 그런 고민들과 생각을 하셔야 하는 시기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우리 오늘 공기업에 관련된 내용부터 좀 정리를 할 거고요. 어제 했었던 정부 조직 체계와는 좀 다르다라는 것도 인지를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들어가 볼게요. 자, 공기업은 아시겠지만 정부가 설립하는 기업입니다. 정부가 관여하는 기업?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정부 관여. 정부가 관여하는 기업이 크게 두 가지의 종류가 있죠. 법인을 설립하지 않고 진짜 정부 조직으로 운영하는 기업이 있고 정부 부처형이 있습니다. 정부 부처가 아니라면 법인을 따로 만들어야 합니다. 법인을 만든다는 건 법적인 인격을 부여한다는 얘기잖아요. 자, 이거는 정부 부처는 일단 아닌 형태로 만들어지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만약에 법인이 아닌 형태로, 법인인 형태로 정부 부처형 기업을 만들어주게 되면 그게 우리가 얘기하는 공사공단, 공사형이라고 표현하죠. 공사공단, 뭐 지방 공기업에서는 많이 구분을 하는데 여기서는 그냥 공사형 이렇게 얘기할게요. 아니면 주식회사형. 공사형 같은 경우에는 외부 출자가 불가능하고요. 현재 우리나라 정부가 운영하는 중앙정부의 공기업에서는 주식회사형은 주식회사를 구성하는 거기 때문에 중앙정부가 주식을 구성해, 자, 그렇다면 외부의 주식 투자가 가능해지게 되겠죠. 이렇게 둘로 구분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이 정부 부처형의 공기업에 들어가는 게 뭐냐면은 여러분 여기가 우리가 얘기하는 정부기업 진짜. 정부기업 예산법에 적용을 받는 정부기업, 그리고 책임운영기관도 정부기업으로. 왜냐하면 책임운영기관도 보통 별도의 특별회계를 구성하거나 일반회계에서의 자율성을 주고 또 운영에 있어서의 자율성이 있기 때문에 기업적인 성격이 있다고 봐야 되거든요. 요게 정부가 만드는 부처형의 공기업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지금 보시는 공사형이나 공단형, 아니 공사형이나 주식회사형 같은 요런 형태는 아시겠지만 공공기관으로 따로 운영을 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요 공사형이나 주식회사형 정부 부처가 아닌 애들, 정부 부처가 아닙니다. 아닌 애들을 우리가 공공기관으로 운영하게 된다. 이렇게 볼게요. 자, 공공수요는 있지만 민간 자본이 부족할 때 공기업 설립이 정당화될 수 있고요. 시장이 만약에 독점적으로 무언가 기업이 발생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어도 공기업의 설립이 정당화될 수 있습니다. 전통적인 자본주의적 사기업, 사기업 질서에 반하는 사회주의적인 간섭이기 때문에 좀 정부가 공기업 만드는 거에 대한 부정적인 견해들이 있을 수 있고요.
주식회사형 공기업은 특별법 혹은 상법으로 설립이 됩니다. 하지만 이게 정부 조직이 아니기 때문에 일반 행정기관에 적용되는 조직과 인사 원칙이 나타나지는 않습니다. 부처가 아니기 때문에 법인을 별도로 만들어서 구성하는 공기업으로 정부 부처가 아니기 때문에 이러한 특징이 나타난다는 거 기억해 주세요. 지금 보시는 일반 행정기관에 적용되는 조직과 인사원칙이 적용이 된다는 건 정부 부처형이라는 얘기지만 우리는 정부 부처형이 아니기 때문에 이 주식회사형 공기업은 정부 부처가 아니기 때문에 틀린 선지가 된다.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칠십 번의 정답은 그래서 사 번이고요. 우리는 칠십일 번으로 넘어갈게요. 자, 칠십일 번은 공공기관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일단 공공기관은 단독법인입니다. 법인을 따로 설립해요. 정부법인이 아닙니다. 정부 조직 내에 있는 기관이 아니기 때문에 정부 조직이 아닌 별도의 법인을 설립하게 되고요. 이 공공기관은 지금 별도의 법인들 중에 지방자치단체가 설립하지 않은 법인들 중에 기재부가 지정을 하죠. 그래서 기재부가 지정을 할 때 얘네가 만약에 지금 전체 정원이 삼백, 그 다음 자산 총수입이 이백억 바뀌었습니다. 이번에. 자, 그 다음 자산 규모가 삼십억. 이렇게 되는 굉장히 큰 공공기관이라고 얘기한다면 우리가 이거를 공기업, 공공기관에서 이야기하는 공기업, 준정부기관 이렇게 둘로 분류를 하고요. 만약에 지금 이 크기가 안 되면 걔를 따로 기타 공공기관으로 분류를 하죠. 이 공기업을 다시 우리가 시장형과 준시장형으로 구분을 하고요. 그 다음 준정부기관을 우리가 기금을 관리하는 형태, 위탁 집행하는 형태로 구분을 합니다. 그래서 사실 이 공공기관 지정에 관한 고시들이 계속 매달, 매년 달라지죠. 이거는 다 일월 달에 고시를 해주게 되는데 예시는 일월 달에 고시되어 있는 내용들을 새롭게 참고해서 봐주시는 거고요. 여기서는 일단 제일 중요한 게 요 분류 기준을 정확하게 보고 있는지 요게 가장 중요합니다. 자, 공공기관의 자율경영, 책임경영 체제의 확립, 경영의 합리화, 투명성 목적 이런 것들을 제고하기 위해서 투명성을 제고하기 위한 목적으로 공공기관을 운영하게 되고요. 기재부 장관은 매년 직원 정원 삼백 인 이상, 거기에 총수입이 이백억, 자산 규모가 삼십억 이상인 공공기관 중에서 공기업과 준정부기관 지정합니다. 지금 제가 설명드린 요게 올해 지정고시가 바뀐 내용에서 이십삼 년 개정 내용으로 봐주셔야 합니다. 기억해 주세요. 요거 외워주셔야 합니다. 정원 삼백, 총수입 이백억, 자산 규모 삼십억. 자, 공기업은 시장형과 준시장형으로, 준정부기관은 위탁집행형과 기금관리형으로 구분이 되고요. 공기업과 준정부기관은 신규 지정된 해를 제외하고는 매년 경영실적 평가를 받아서 다시 분류가 된다는 거 기억해 주셔야 합니다. 자, 그래서 문제에 옳지 않은 선지는 개정된 내용으로 볼게요. 이 번이 된 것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저희는 칠십이 번 주제까지 들어갈게요.
자, 드디어 내용 이론 시작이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국회직 팔 급인데 내용 이론, 동기부여에 관련된 이론이죠. 동기부여, 내용 이론, 동기부여, 과정 이론. 이 동기이론에선 내용 이론과 과정 이론 보시는 게 가장 중요한데 이 내용 이론 전체의 내용을 다 설명한 이십이 년 국회직 팔 급 문제가 있어서 요거에 대한 내용을 같이 한번 정리해 보려고 했습니다. 자, 맥클랜드. 아시겠지만 맥클랜드는 인간의 욕구를 지금 세 가지로 나누죠. 성취 욕구, 친교 욕구, 권력 욕구 세 가지로 나누고 그 세 가지의 욕구 중에 성취 욕구가 크면 생산성이 좋아진다. 그리고 이건 교천적인, 후천적인 교육을 통해서 개발될 수 있다라고 주장했던 학자입니다. 그래서 동기의 강도가 행동의 일정한 결과로 이어진다는 기대감, 결과에 대한 선호 강도, 요거는 딱 봐도 블룸의 브이아이이 이론을 설명하기 때문에 틀린 선지가 됩니다. 일 번 X고요. 맥그리거 엑스와이죠. X 이론이 주로 하위 욕구, 그 다음 Y 이론이 주로 상위 욕구를 중시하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이 번 엑스와이의 내용은 맥그리거가 많지만 엑스아이의 욕구 내용을 알 수가 틀렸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이 번은 X입니다. 메슬로우 인간에 대한 욕구는 인간의 욕구는 생리적 욕구, 이게 일 번, 그 다음 안전에 대한 욕구 이 번, 그 다음 세 번째가 사회적 욕구죠. 소속의 욕구, 그 다음 존경에 대한 욕구, 자아실현에 대한 욕구, 요 순서이기 때문에 지금 소속을 우리가 이야기하는 사회적 욕구라고 이야기를 하더라도 일단 순서가 잘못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삼 번 틀렸고요. 허츠버그 조직 구성원에게 불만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이 불만 주는 요인을 우리가 잘 제거해야 합니다. 그죠? 이게 우리가 얘기하는 위생 요인이고요. 만족을 주는 요인은 동기 요인이라고 얘기하기 때문에 이 동기 요인과 위생 요인의 위치가 바뀌어야 하겠네요. 자, 그래서 사 번은 X. 자, 오 번입니다. 엘더퍼. 메슬로우의 욕구 계층 이론을 수정해서 인간의 욕구를 생존, 관계, 성장. 생존, E, 관계, G, 그 다음 성장, 어, 죄송해요. 관계는 relationship, R, 그 다음 성장, G. 이렇게 세 가지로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알지 이론이라고 설명을 하죠. 자, 이렇게 얘기를 하면 일단 오 번이 맞는 선지인 건 당연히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우리 오 번에 대한 내용이 오 번에 대한 오 번이 칠십오 번 문제의 정답입니다. 제가 혼자서 막 촬영을 하다 보니까 말하다가 막 꼬일 때가 있어요, 여러분. 양해해 주실 거죠? <laughs> 네. 자, 칠십이 번의 정답은 그래서 오 번입니다. 옳게 연결한 거 잘 찾아주시고요. 여러 가지 이론들 같이 정리하셔야 볼 수 있는 문제라는 것도 알고 있어야 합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우리 오늘 내용은 마무리할게요. 자, 칠십이 번 문제까지 해서 이십오 일차 마무리했습니다. 내일 다시 새로운 이십육 일차부터 열심히 공부한다고 볼게요. 오케이? 자, 그러면 우리 내일 만나도록 할게요. 여러분, 오늘 하루도 정말 여러분 거예요. 힘냅시다. 파이팅! 내일 아침에 만나요. 안녕.